마무리는 이제 여기.
했으면은 이제 여기로 조금 옮겨. 신 얼굴. 안녕하세요 여러분. 갑자기 요 며칠 동안 엄청 여름 날씨처럼 또 덥더라고요. 이렇게 또 더운 날에는 우리 파데프리 메이크업이 생각나잖아요. 진짜 제가 올리브영에서 추천하고 싶은 것들, 세일할 때 꼭 필요한 거를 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진짜 올리브영에서 제일 좋아하는 음료수인데 캡이 되게 특이하죠. 마시고 나서 탄산 빠지잖아요. 그러면 다시 밀봉할 수 있는 캡이에요. 요즘은 다들 제로만 마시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데미소다 사과 맛이랑 똑같아요. 다 못 먹겠다. 이렇게 밀어가지고 써주세요. 그리고 오늘 기초 첫 단계는 이 코스알엑스의 스킨 부스터 세럼. 코스알엑스가 성분이 좋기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좋은 성분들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무슨 펩타이드의 종류들이거든요. 일단 제형은 이렇게 물 토너가 아니라 약간 토너인 듯 세럼인 듯, 근데 끈적임은 전혀 없는 화장이 딱 잘 먹는 그런 워터 베이스 제형의 묽은 토너 같은 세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한 겹 싹 발라주고 제가 진짜 지겹도록 추천드렸던 이 크리즈마 3분의 1 화장솜이랑 세럼팩을 해줄 건데, 이거는 여러분 그냥 안 사면 바보예요. 이렇게 세럼팩을 하다 보면은 되게 헤프게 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살 때 많이 쟁이는 게 좋아요. 스킨 부스터 세럼으로 세럼팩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세럼팩을 해주고 나면은 화장이 정말 잘 먹어요. 이게 화잘먹 세럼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걸 한번 바르면 다음 단계의 스킨 제품의 효과를 boosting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대요. 굉장히 효자스러운 템이죠. 저는 이거를 거의 한 3, 4분 정도?
또 그 사이에 제가 또 하나 더 간식을 추천드리면 더단백의 프로텐칩. 이거 진짜 아직도 안 먹어보신 분 있으면은 진짜 꼭 먹어보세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너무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이거 솔직히 올리브영 추천템이긴 한데 쿠팡에 이게 대용량으로 조금 더 싸게 팔아요.
여기 보면은 단백질이 7g 그리고 닭가슴살이 이렇게나 많이 들어갔대요. 그리고 이거는 칩인데 튀긴 게 아니라 구운 거여가지고 살이 안 쪄요.
이렇게 했으면은 이제 여기로 조금 옮겨갈 거예요. 저는 이렇게 옮겨다니면서 해줍니다. 안 그러면은 너무 화장솜이 낭비잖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로 조금 옮겨가고 마무리는 이제 여기. 약간 남았으면 여기에 딱 붙여줘요.
싹 각질을 정리해준다는 느낌으로, 내가 만약에 나이트 케어를 한다 하면은 그냥 이게 첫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은 이거. 제가 보시다시피 이런 데가 굉장히 좀 붉어요.
요즘 컨디션이 좀 안 좋고 얼마 전에 여기에 스크럽을 조금 자극적으로 해가지고 그때부터 뭔가 붉은기가 이제 뗄 때가 됐다. 가라앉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soothing 크림을 한 겹 깔아줄 건데 로켓 진정이라는 별명을 가진 요 인테카 제품입니다. 이게 결국 메이크업 전에 선크림이나 뭐 파운데이션 바르기 전에 바를 크림을 고를 때 때처럼 안 밀려야 되잖아요. 끈적이면 안 되고. 근데 이게 딱 그런 크림이에요. 피부를 싹 진정을 시켜주기 때문에 여름에 진짜 추천해요. 이게 입자가 흡수가 진짜 빨리 되고 흡수가 빨리 되니까 또 진정도 완전 빨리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밀리지도 않아. 뭔가 아까보다 좀 진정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크림은 어떤 분들한테 추천드리냐면 피부가 좀 잘 뒤집어지시는 분들 있잖아요. 약간 응급약으로 밤에 좀 도톰하게 올리는 거예요. 이거 좀 너무 많이 발랐나? 할 정도로 도톰하게 올려서 자고 일어나면은 피부가 진짜 아침에 싹 회복되고 되게 건강해지고 붉은기가 진짜 많이 가라앉고 두껍게 발라도 트러블이 안 난다. 그래서 수면팩 기능으로 쓸 수 있는. 그 다음은 요 메디힐 선크림입니다. 이거는 진짜 수분크림 같은 그런 선크림이에요. 근데 저는 오늘 파데프리 메이크업이니까 요 화이트닝 드레스 톤업 크림이랑 살짝 섞어서 얹어줄 거예요. 이게 사실 로션 같은 톤업 크림이어서 진짜 촉촉하고 뽀송하고 자연스럽게 그냥 내 살처럼 그렇게 스며들거든요. 그냥 내 원래 살처럼 진짜 하얘져요. 그러면서도 되게 자연스러운데 약간 되게 뽀얀 사람. 그래서 저는 톤업 크림을 사실 여기저기 좀 활용도 높게 섞어 쓰는 편이긴 하거든요. 이렇게 섞어줄 거예요. 톤업 선크림이 자연스럽게 완성이 됩니다. 이게 톤업 크림 아니면 톤업 선크림을 발라주는 이유가 파데 같은 거를 발랐을 때 시간이 오래 지나면 darkening이 심하잖아요. 내 피부 자체를 이제 톤업을 시켜놓고 화장을 하니까 파데가 무너져도 그렇게 칙칙하지 않은, 진짜 피부 좋아 보여요. 여기에 짠. 미백 기능성이어서 이렇게 나는 하얀 척 하려고 계속 바르다 보면 언젠간 하얘진다. 근데 이런 분들도 있어요. 얼굴을 그냥 톤업하는 게 아니라 약간 붉은기를 커버하면서 예쁘게 톤업하고 싶어요 라고 그러면은 이런 컬러 컨실러 있잖아요. 이런 그린 컨실러가 보통 홍조 같은 거를 커버해주는 컨실러거든요. 살짝 초록색 톤업 크림을 만든다라고 생각하고 이러면 붉은기가 싹 잡혀요. 그리고 파데프리는 진한 화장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 베이스랑 그 다음에 이 쉐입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가장 어두운 색깔 있잖아요. 붓으로, 이거는 참고로 오그너스라는 브랜드의 붓인데 이것도 완전 추천해요.
이렇게 헤드가 뽑혀요. 되게 종류가 많거든요. 헤드만 계속 갈아 끼면 되는. 근데 헤드가 가장 중요한 건 저렴해요. 그래서 은근히 가성비가 좋고
거침없이 찍어주고 헤어라인을 정리해줄 거예요. 헤어 팡팡이랑 비슷한 거거든요. 이런 데를 싹 막아주면 얼굴 진짜 작아 보여요. 하는 것보다 훨씬 자연스럽고 내가 조절할 수도 있고.
이렇게 내리면은 얼굴이 작아졌어요. 제가 이 오그너스에서 좀 작은 브러쉬가 필요해가지고 또 하나를 주문을 했는데 이거는 사실 립 스머징하는 그런 브러쉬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를 그 잡티 딱 가릴 때 너무 좋더라고요. 이거는 커버 퍼펙션 트리플 팝 컨실러입니다. 코렉트 업 베이지 컬러고 다크 업 베이지 컬러예요. 이렇게 생긴 컬러 조합이 5개나 있어요. 메이크업샵에서 굉장히 애용하는 컨실러거든요. 조합이 너무 다양하고 제품력이 너무 좋으니까 잡티가 걱정이다 하면 잡티, 붉은기가 좀 걱정이다 하면 붉은기 커버, 내가 다크가 걱정이다 하면 다크, 다 할 수 있어요. 활용도가 만점입니다. 대망의 이 볼륨 빔 컬러는 이런 느낌이에요. 거의 하이라이팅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딱 헉! 코가 생겼어요. 이렇게. 너무 이쁘다. 이렇게 딱 이런데 광나면 진짜 예쁜 거 아시죠? 이렇게 웃었을 때 여기도 이렇게 살짝 컨실러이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바른다고 해도 과하지 않아요. 립은 오늘도 토코보. 바르기 전에 살짝 요 가장 어두운 컬러 입술 색깔을 살짝 덮어줍니다. 토코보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예요. 여기서 앞트임을 좀 더 해준다 하면 요 brightener 그리고 볼륨 빔 꺼가지고 이렇게 해줍니다. 띄워서 터주는 게 더 예뻐요. 자연스럽게 트임이 됐습니다. 광을 죽여야 할 부분은 죽여야 예쁘잖아요. 가성비 너무 좋고 컬러그램이 너무 좋은 게 크기도 너무 조그매가지고 여름에 딱 핸드백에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그 사이즈. 기름종이 대신 이 블러 파우더 죽여줍니다. 바로 팔자 없어졌죠? 여기는 다 죽여줘요. 그리고 여기 콧등 옆에 여기. 사람이 되게 피부 좋아 보이고 깔끔해 보이고 코도 얄쌍해 보이고 여기는 뭐가 많이 끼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한 번씩 해주면 좋아요. 약간 기름기를 없애야 하는 곳들. 여기 눈 이런 데는 머리카락이 붙잖아요. 그래서 이런 데 뽀송한 블러셔를 까먹어서 살짝 블러셔를 여기, 여기 코보 로즈 페탈 컬러이고 여기는 살짝 이렇게 끊어주면은 훨씬 얼굴이 짧아 보여요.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습니다.